오늘은 마지막 일곱 번째 Remnant 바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일곱 Remnant의 특징이 뭡니까? 어떤 가운데서도 그들은 그 무엇에도 영향받지 않고 자유함을 누렸지요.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 세계복음 하려면 뿐만 아니라 결과에 상관없이 문화 서밋의 응답을 받았어요. 요셉이 총리 때만 복음 전한 게 아닙니다. 그는 노예로 팔려가서도 감옥에서도 그는 이 문화 서밋 응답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삶 서밋의 그 응답에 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 지금 내가 내 상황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복음 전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누릴 수가 있고 저 사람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기능 서밋이고 그럴 때 문화 서밋의 응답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바울을 통해서 아, 삶 서밋의 응답이라는 것은 저런 거구나 확실하게 깨달으시고 이 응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삶 서밋의 응답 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응답 없이는요 불신자 못 살립니다. 왜냐? 불신자는 우리보다 더 많은 걸 가졌고 똑똑하고 권력의 자리에 있고요. 우리가 경쟁할 수 없는 수단 방법도 안 가리고요. 그들을 살릴 수가 없는 겁니다. 반드시 이 응답을 받아야만 불신자를 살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이 응답을 받아야만 이 땅의 재앙을 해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적 리더가 된 겁니다. 바울이 탄 배, 로마 복음화의 시작입니다. 그게 굉장한 어려움을 당했잖아요. 막 광풍이 불어가지고 다 죽을 상황이 됐는데, 근데 그 배 실제적인 그 리더가 누굽니까? 로마의 장교입니다. 바울이 가면 안 된다고 그랬거든요. 큰일 난다. 말을 안 들어가지고 결국 로마의 백부장이 항해하자 그래가지고 다 죽을 뻔했잖아요. 삶 서밋 응답을 받으면 재앙까지도 해결될 뿐만 아니라 어떤 높은 자리에 있는 불신자도 살릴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영적 리더가 됩니다. 사장님도 회장님도 사건이 터지면 찾아오게 돼 있어요. 아무리 말단 사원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그리고 이 바울은요, 말씀에 붙잡혔다 그랬어요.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을 찾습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아멘. 말씀에 붙잡혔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는 그리스도다. 진짜 믿었고요. 이 그리스도가 삶 속에서 그리스도 된 것입니다. 사실적으로 누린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여러분이 이 언약에 대한 확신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붙잡힌 사람이, 그는 성령에 매여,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을 찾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아멘.
아멘. 다시 말하면 오직 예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었습니다. 우리는 말로만 주여 주여 하지, 기도할 때만 주여 찾지, 정말 주인이 원하시는 대로 삽니까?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여러분 낙심하고 시험 들잖아요. 내 병 문제가 해결 치유 안 된다고 우리는 하나님 원망하잖아요. 하나님이 아프시게 하면 아픈 채로 있어야 돼요. 실패시키시면 실패의 자리에서 감사하고 있어야 돼요. 주인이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내 뜻대로 안 되면 우리는 기분 나빠하고 낙심하잖아요. 스데반은 죽으라니까 죽었어요. 바울은 감옥 가라니까 갔어요. 거기서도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두 번째입니다. 바울이 탄 배에 지금 재앙을 만났잖아요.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이 불어왔잖아요. 말씀 놓치면요, 처음에는요 편서풍이 붑니다. 항해하기 좋습니다. 얼마 못 돼요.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불었다 그랬거든요. 얼마 못 갑니다, 여러분. 이 재앙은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기 때문에 마귀가 역사했든 어쨌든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절대 불가능해요, 막기. 인간의 힘으로는 이 재앙을 못 막습니다. 모든 방법 다 동원했는데도 안 되잖아요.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찾습니다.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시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려버리니라. 아멘.
아멘. 가진 거 다 상실. 가진 거, 배에 실은 거, 뭐 금덩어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비싼 뭐 상아도 있고 코끼리 상아도 있고 다 있는 다 버렸어요. 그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지금 풍랑이 일고 지금 바다에 빠져 죽을 판인데 금덩어리 많이 챙기면 챙길수록 빨리 가라앉아요. 그런데 이 재앙에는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어요. 바울은 이걸 본 겁니다. 해결이 먼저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니, 꼭 이런 재앙 만났을 때뿐만 아니라 어떤 일을 만나든지 우리는요, 하나님 계획부터 우리는 발견해야 돼요. 요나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요나가 탄 배에 지금 막 풍랑이 일어나가 다 죽, 죽게 됐잖아요. 그때 그 배에 탄 사람들, 선장이 저 배 밑에 들어가서 잠자고 있는 요나를 깨웠습니다. 일어나라고. 요나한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네가 섬기는 하나님 앞에 좀 기도해라. 이 좀 우리를 살려달라고. 아니, 불신자들도요, 재앙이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라 신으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되어진 걸 알았는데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났을 때 우연이라고 생각하고 지나갈 겁니까?
거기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지 우리는. 자, 그러면 어떻게 재앙 가운데서 자기도 살고 다른 이백칠십육 명 배 탄 사람을 다 살릴 수 있었을까? 그는요, 풍랑 가운데서 기도했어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삼 절 찾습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아멘.
아멘. 구원의 여망이 없다 그랬어요. 살 가능성이 일도 없는 이런 상황에서 바울이 기도했다. 렘넌트는 그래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굉장한 기쁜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요. 다니엘처럼 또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기도를 가리면 안 됩니다. 어려울 때 조금 어려우면 기도하고 조금 잘 되면 기도 안 하고 이래갖고는 안 된다니까. 근데 그는요, 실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게 사는 길입니다. 그게 나를 살리고 다른 사람을 다 살릴 수 있고 재앙을 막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강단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어야 되고 음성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에게 하나님 말씀했다니까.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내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탄 배에 탄 사람 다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하였느니라. 그리고 그는요, 말씀 성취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오 절을 찾습니다. 이십오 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아멘.
바울의 고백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젯밤에 말씀하셨는데 나는 그 말씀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확신이 있으셔야 돼요. 말씀 성취에 대한 확신. 여러분이 그런 확신을 가지고 말씀 운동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그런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들어야지. 하나님은 사명 감당할 자, 할 자를 지키시고 돌보십니다. 지금 가이사 앞에 복음 전해야 될 사람 아닙니까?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로마 황제 앞에 서서 복음 전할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바울을 지키시고요, 배에 탄 사람까지 다 살리시는 거 있죠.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여러분이 정말로 세계복음화할 렘넌트가 맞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돌보실 것입니다. 우리가 훌륭해서가 아니라 특별한 어떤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복음 때문에 증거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실 것입니다. 바울이 훌륭해서가 아니에요. 로마 황제 앞에 복음을 전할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을 지키시고 배에 탄 사람을 다 살리신 겁니다. 여러분이 사명 가졌다면, 그런 렘넌트라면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을 살리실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은 말할 것도 없고요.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애를 낳을 거라고, 아들을 낳을 거라고 말씀하잖아요. 아들을. 어떻게 백 살, 구십 살 먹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애를 낳습니까? 말도 안 되지, 그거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래서 어떻게 아기를 낳습니까?
그 하나님 말씀을 믿었더니 하나님이 행하셨다 그랬거든요. 우리가 믿고 기도하면 역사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아멘. 근데 그뿐만 아니라 그 약속을, 아들을 낳을 거라고 하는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라를 돌보셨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사명자라면, 진짜 세계복음화할 렘넌트라면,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라면 하나님은 돌보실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결론. 우리 바울을 통해서요, 기능 서밋에 대해서 좀 바르게 이해를 하시길 바랍니다. 기능 서밋. 내가 전도자의 그 교회 가운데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세상적으로 육신적으로 성공했든 못했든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는 일에 함께 하시고 그 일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증거된다면, 사람을 살릴 수 있다면 그게 기능 서밋이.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렘넌트예요. 반드시 영적 리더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영적 리더. 렘넌트는 영적인 리더예요. 회사에서 말단 직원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은 영적 리더예요. 하나님 어떤 사건을 만들어서 여러분의 도움을 받게 하실 겁니다. 거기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어야지. 맨날 말이지 불신자 말 따라다니고 말이지. 아무쪼록 여러분 영적인 리더예요. 요셉 보세요. 그는 노예였지만 영적 보디발집 영적 리더였어요. 그는 죄수였지만 영적 리더였어요. 그는요 왕은 아니, 바로 왕은 아니었지만 영적인 리더였어요. 여러분 그런 신분이에요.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지. 마지막 일곱 번째 렘넌트였던 바울처럼 여러분 기능 서밋 응답을 바로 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대통령도 나오고 경제인도 나오고 재벌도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거 하지 말란 말이 아닌데, 그러나 결과에 상관없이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그런 여러분의 기능이 되고 하는 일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동안 일곱 렘넌트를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떤 가운데서도 정말 기능 서밋의 응답을 누리게 하시고 문화 서밋의 응답을 누리는, 이 땅의 재앙을 막고 병든 역사를 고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특별히 어린 렘넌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붙잡히고 성령의 매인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